안녕하세요 여러분, 꿈코치의 웰컴 교실에 오신 여러분을 격하게 환영해요. 지난주 미션 잘 수행했나요? 나의 연약한 부분을 적고 연약한 나를 선하게 사용해 달라고 기도해보는 미션이었어요. 우리는 단점이 있으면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 하나님은 단점까지 사용하시는 분이랍니다. 친구들, 걱정되는 일이 생겼을 때 가장 먼저 누구를 생각하나요? 또 그 사람을 찾는 이유는 무엇인가요? 만약 수학을 공부하다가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수학을 잘하는 친구나 수학 선생님에게 찾아가서 물어볼 거예요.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에게 찾아가야죠. 오늘 말씀에는요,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 등장해요. 어떤 문제의 상황이었고 어떻게 해결되었는지 이번 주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봅시다. 오늘의 미션이에요. 원포인트 문장을 외워봅시다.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앞서 일하신다. 이 문장을 외우고 매일 열 번씩 선포해 보세요. 미션을 통해 기도 응답을 경험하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. 꿈코치의 웰컴 교실 오늘 여기까지예요. 다음 주도 기대해 주세요. 안녕.